네, 이번에는 갯가재를 길들여 보려고 하는데 이 친구가 물속성 포켓몬인데 불속성 공격을 합니다. 물 양동이를 주면 밖에서 생활할 수도 있고 블럭을 지어주면 막 블럭도 캐주고 귀엽게 생긴 친구니까 되게 맛있게 생겼고 그 친구를 한번 길들이러 가보려고 합니다. 바로 가봅시다. 네, 일단 그 친구 서식지가 따뜻한 바다라 쪽으로 가서 이제 길들여야 되고, 이제 길들이려면 이제 열대어가 필요한데 따뜻한 바다에는 열대어가 아주 넘치기 때문에 가서 발견하고 열대어 잡고 바로 길들이면 됩니다. 그리고 집에 데려와서 같이 살면 되겠죠? 네, 따뜻한 바다에 도착했고요. 여기 흉내 문어도 있네. 일단 갯가재를 찾아봅시다. 어디 있는지. 갯가재가 어디 있지? 일단 열대어나 잡자. 한 10개에서 30개 정도 먹여야 쓸 수 있으니까 한 세트 넉넉하게 잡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왜 안 보일까? 아, 이게 근데 갯가재가 바이옴에서 사는 애라 그런지 색깔이 굉장히 헷갈리게 생겼어. 멀리서도 보면 다 얘같이 생겼어. 산호초가. 인정한다. 너는 굉장히 길들이기 힘든 친구구나. 어? 진짜 찾은 것 같은데? 어? 진짜다! 오, 진짜다! 일단 이 친구부터. 오, 길들였다. 예, 드디어 찾았고 바로 길들였네요. 한 마리는 더 있긴 한데 어디였어? 일단 두 마리 길들이고 싶으니까 저 친구 따라가면 열대어 계속 잡을 수 있네. 에이, 아, 좋아. 솔직히 이제 14마리면 되겠지? 친구야, 일로와. 너도. 됐다. 와, 너네 왜 이렇게 길들이기 힘드냐? 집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 어디야? 오, 왜 이렇게 멀어? 따라오고 있는지 확인 좀 해보고. 오케이. 와우, 폭풍우를 걷는 듯한 이 느낌. 오우, 이러다 무인도 가는 거 아니야? 배 휩쓸고 번개 맞고 <laughs> 죽는 거 아니야?
네, 드디어 집에 도착했는데, 여태까지 동물 길들이면서 이 친구들이 왕복 시간이 제일 길었던 것 같습니다. 아우, 너무 힘드네요. 이제 갯가재가 가진 특성을 보여드릴 건데, 이제 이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물밖에서는 생활이 가능하긴 한데 건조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물 양동이를 주면 이렇게 시프트를 누르고 물 양동이를 주면 건조하지 않게 계속 밖에서 활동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럭을 하나 지어주면 그 블럭을 부십니다. 보여드릴게요. 일단 마크에서 제일 단단한 블럭 중에 하나인 흑요석을 지어주면
Surprise, motherfucker.
네, 이런 식으로 부숩니다. 블럭을 준 다음에 블럭을 부시라고 명령하면 이렇게 흑요석을 부십니다. 굉장히 힘이 세죠? 야야, 그만 부셔. 네, 오, 바닷속에서도 부시네. 오는 흑요석도 부시나? 오, 부시네. 네, 이제 갯가재의 공격 방식을 보여드릴 건데, 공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멀리 보내면서 화염 공격을 합니다. 예, 고기 아주 맛있게 익었네요. 데미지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애초에 상대를 밀어내면서 불공격을 해서 아주 상당히 데미지도 좋고 괜찮았습니다. 자, 네, 그리고 이제 갯가재를 번식시켜 볼 건데, 이 랍스터 꼬리로 번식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먹이면 새끼가 나오죠. 새끼는 뭐 어차피 나도 따르진 않으니까 나중에 길들이고. 네, 이렇게 이 갯가재 두 마리를 길들여 봤는데 여태까지 길들였던 동물 중에 가장 거리가 멀었던 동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길들이는 건 타란툴라 호크가 제일 힘든 것 같았고, 다음에 또 다른 동물을 길들여 보겠습니다. 유바.